오늘은 오랜만에 쉬는 날이고 집에만 있기 뭐해서 군산에 혼자 사부작 다녀오려고요. 점심 먹고 차 마시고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 가볼게요. 오늘 날씨가 좋다고 했는데 하늘이 좀 뿌옇거든요. 아마도 미세먼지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는 햇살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군산은 여기서 1시간 정도 걸리고 그렇게 멀지 않아서 오늘 가까우니까 혼자라도 한번 가보려고요. 그때 갔을 때 텐동 못 먹고 왔거든요. 저녁으로 다른 걸 먹고 와가지고 오늘은 그거 텐동도 먹어보고 카페도 가보고 이렇게 하려고요. 드디어 군산에 도착했어요. 식당은 11시 30분부터 오픈이라고 해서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았거든요. 한 15분 정도? 여기 한 바퀴 산책하면서 둘러보고 12시 반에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분위기가 너무 좋다. 여기 작고 분위기 있는 조용한 카페들이 많아서 아 진짜 헉, 일본 요리 오마카세도 있네. 이런 것도 먹어보고 싶다. 새 신발 신고 여행 왔어요. 그때 이런 거 못 봤는데. 헉, 그립톡도 있네. 예쁘다. 고쿠야마치. 지금 먹을 수 있는지 가볼게요.
아, 너무 배불러. 일단 차에 가서 코 좀 풀고. 너무 답답해가지고. 아, 정신이 없다. 아니, 밥도 너무 맛있고 튀김도 맛있었는데 아, 쉽지 않네, 튀긴 거는. 늙었나 봐. 다 먹는데 좀 물리는 맛이었고, 아, 꼭 둘이 가서 한 명은 우동 먹고 한 명은 텐동을 먹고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거기 네이버를 찾아봤을 때는 그 메뉴에 튀김들이 좀 색깔이 짙어가지고 기름을 좀 안 좋은 걸 쓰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튀김 깨끗하고 소스도 맛있고 <clears throat> 튀김도 맛있고 바삭바삭한데 맛있었지만 쉽지 않았다. 근처에 가까운 데에 지난번에 유리랑 왔던 베이글 가게가 있는데 거기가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요. 일단 소화시킬 겸 한 바퀴 돌겠습니다. 과자 조합? 건물이 너무 예쁘네. 저건 뭐지? 저 기둥은 뭐지? 구경하고 가야 되겠다. 선물 가게, 아, 옷가게구나.
내부 인테리어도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나중엔 여기도 도전. 이런 예쁜 길도 있었는데 저희는 못 봤어요. 헉, 태극기가 걸려 있잖아. 아, <clears throat> 여기 마치 독립운동을 하는 것만 같은 그런 길입니다. 저기 왠지 생선구이 맛집일 것 같아서 나중에 가봐야 되겠다. 은행 건물도 되게 귀엽다. 여기 그냥 왠지 맛있을 것 같다. 냉면이랑 감자탕을 같이 팔아요. 나중에 다시 오면 먹을 게 많네. 유리야 다시 와야 되겠다. <laughs> 한번. 우리가 뒷골목에 못 본 게 많네. 뭐야 이거 예쁜 건물들이 너무 많네. 와인바인가? 카페. 테디베어 판매하는 데인가 보다. 박물관이라기보다는 테디베어 뮤지엄이 있는데 입장료가 12,000원이래요. 패스. 다른 거 보러 가볼게요. 길을 좀 산책하다가 커피를 마셔야 되겠어요. 밥 먹고 초원사진관에서 한 블럭 뒤쪽으로 들어오니까 좀 조용하고 예쁜 골목들이 있어서 구경하고 있고요. 건물들이 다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예쁜 건물에서 치킨을 팔다니. 뒤엔 뭔가 구경을 가볼게요. 골목길이 있어서. 와, 뭐야? 뭐야, 예쁘잖아. BBQ 찾아서 들어오면 이렇게 예쁜 일본식 가옥들이 잔뜩 있고 예쁜 정원이 있고. 와, 신기하다.
예쁘잖아. 어머 세상에. 게스트하우스인가? 너무 예뻐요. 그런가 보다. 게스트하우스인가 보다. 이불들이 있는 것 보니까. 근데 이런 데서 잠자도 되게 기분이 좋겠다.
아, 여미랑 게스트하우스래요. 구경 한번 해보고 나갈게요. 근데 정원이 진짜 예뻐.
가운데 정원을 기점으로 가게들이 쭉 다른 가게들이 일본식 가옥 형태를 가지고 쭉 있어요. 신기하네, 구조가. 그럼 이거 정원은 누구 거지? <laughs> 와, 너무 예뻐요. 조용하고.
여기 골목골목이 다 예쁜 것 같아요. 중간중간 일본식 가옥들이 있어서 분위기도 예쁘고 걷기에도 좋고 가까워서 산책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 건물도 진짜 예쁘다. 지금 저쪽 골목에서부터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났거든요. 이 집 보통이 아닐 것 같은데. 한번 와보고 싶은데. 맛집이 너무 많아서 원 이거 하루 갖고는 안 되겠는데? 아니, 이렇게 걸어 다니니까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거기 뭐 한국관이었나? 뭐 거기 소고기 묵국? 근데 여기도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오히려 여기가 더 맛있을 수도. 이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화장실이 너무 급하기 때문에 산책을 그만두고 디비에스로 가볼게요. 거기 가서 소금빵 먹고 싶은데 소금빵 있을지 모르겠네. 그때 갔을 땐 소금빵이 다 팔렸었거든요. 일단 한번 가봅시다. 카페 조선을 지나서 나비잠을 지나서 쭉 끝까지 내려간 다음에 우측으로 꺾으면 있지롱. 디비에스.
2층에도 자리 있어요?
여기서 차 마시고 빵 먹고 못다한 일들을 조금 해보고 군산에서는 한 4시쯤 출발하려고 해요. 1층에 정원이 보이는 자리가 있는데 안에 세 팀이 있어가지고 불편할 것 같아서 2층으로 가보려고요.
너무 좋다. 저 여기 앉을게. 감사합니다. 빵은 포장 요청해서 이따 내려갈 때 주실 건가 봐요. 가방은 미경이가 생일 선물로 사준 가방 메고 왔어요. 이런 것도 달려있어서 매우 귀여움. 비누가 엄청 세진다. 집에 가는 길에 은파 호수공원 들렸다 가려고 하는데 시간이 좀 촉박해서 사실은 오다가 저기 방앗간에만 들리지 않았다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지금 집에서도 샴푸바를 쓰고 있는데 여기 수제비누가 얼굴도 세안도 되고 샴푸도 된다 그래서 5개 샀거든요. 동구밭은 한 개에 10,000원인데 여기는 무려 하나에 막 3,000원? 2,000원? 이런 가격이어가지고 써보고 좋으면 또 주문하려고 이거 연락처랑 이런 거 효능 같은 게 써있는 걸 받았어요. 아, 진짜 싸네. 2,200원 한 개에. 비싼 건 3,300원? 아, 그렇구나. 이거 사춘기 좋다 그래, 사춘기에 좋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사춘기 뭐 피부나 두피겠죠? 네, 좋다 그래가지고 이걸 샀는데 조카 오면은 요것도 줘보려고요. 써보라고. 아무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샴푸바 챙겨 다니기 어렵거든요. 사실 여행 가거나 어디 갈 때.
은파공원이 여기서 20분 걸린다고 하는데 그럼 5시가 되고 좀 그래도 한 10분, 20분은 걷지 않을까? 걷고 집에 가면 또 늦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내비를 조회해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홍성에 7시까지만 가면 되기 때문에 은파공원에 들렸다 가기로 했습니다.
저에게는 약 15분의 시간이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7분 갔다 7분 돌아와야 되겠네. <laughs> 오, 엄청 푸르른데? 와, 산책 코스로 진짜 좋다. 나중엔 진짜 여유롭게 와야 되겠네. 엄청 뭐 특별할 건 없지만 산책하기 딱 좋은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 5분만 걷다 가도 될 듯. 아마도 군산 시민들이 이용하는 산책 코스인 것 같아요. 중간중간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 이제 홍성으로 출발할게요. 이제 집으로 가면 됩니다. 혼자 한 여행이지만 즐거웠고 다음엔 누군가와 함께 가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드디어 집에 도착! 아까 군산 디비에스에서 베이글이랑 소금빵 사왔거든요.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거는 약간 런던 베이글처럼 가볍고 퐁신퐁신하고 부드러운 베이글이에요. 집에 크림치즈가 있어서 빵만 사왔고 그때 소금빵을 못 먹어봐가지고 소금빵 사왔어요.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면 바삭바삭해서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안에 있는 버터가 다 흘러나와서 또 맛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먹어보려고요.
아마도 점심때 구웠을 것 같은데 아직도 꽤 조금은 바삭바삭하고 맛있네요. 맛있다. 맛있다. 여기에 땅콩 잼이랑 크림치즈 한번 발라서 먹어볼게요. 저는 씹히는 맛이 좋아서 크런치 맛으로 샀고, 어떻게 찍어야 되지? 이거 손이 하나인데? 아니, 손이 두 개밖에 없는데? 아니, 끼리치즈를 먹으려고 했는데 어차피 결은 다 비슷해요. 비슷한데 제가 맨날 뜯어놓은 거를 빨리빨리 안 먹어가지고 이거 먼저 먹으려고요. 리코타. 여기다가 찍어 먹을게요. 제가 크림류의 그 유제품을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리코타를 찍어 먹겠다. 바닥에 바삭바삭하면서 맛있네. 얘는 새 거라 따야 돼. 근데 이렇게 발라서 너무 맛있겠다. 지난주에 딸기잼도 만들었는데 제가 딸기잼을 안 좋아해가지고 딸기잼은 안 찍어 먹고 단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짠 거 좋아해요. 짠 거. 오늘 저녁은 빵으로 대체하려고요. 이런 날도 있어야지. 요리하기가 귀찮거든요. 맛있게 먹을게요.